이 존재 문제가 지향하는 것은 어쨌든 모든 학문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의 아프리오리한 조건일 뿐만 아니라, 요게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우리 본래 마음은, 본성은 일체 모든 것을 있게 하는 그거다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아프리오리란 말은 선험적이라고 흔히 번역을 하는데, 우리의 체험이나 후천적인 그런 것하고 관계없이 본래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존재적인 학문에 앞서 있고, 더구나 그러한 모든 학문의 기초를 설정하는 모든 존재론 자체를 가능케 하는 조건 자체이기도 하다. 이 존재가 하여튼 뭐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용어는 좀 다르지만 내용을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불성이 이런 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같은 차원이라고 저는 이해한 거예요. 도라는 말도. 그 도도 마찬가지죠. 도는 이름할 수 없다. 뭐 이 얘기가 이제 노자에도 나오고 장자에도 나와요. 장자에도 계속 천지보다 먼저 생겨났는데 그게 근본이다. 그리고 도는 들을 수 없으니까 볼 수 있다면 또 들을 수 있다면 도가 아니다. 도에 이름 붙이는 건 부당하다. 이게 장자의 얘기입니다. 이 내용 그냥 요약하고 넘어가요. 그 다음에 불교에도 이 비슷한 얘기가, 금강경에도 참된 모습은 뭐 진짜 어떤 모습이 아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참된 모습을 할 뿐이다. 유마경에도 우리 전에 봤죠. 보리란, 또 여래란, 그냥 하나의 명칭일 뿐이고 실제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그리고 여래는 원인으로 생겨난 것도 아니고 인연에 의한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도 이제 분별의 대상, 생각의 대상도 아닌데 모든 것의 근원이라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얘기들이 존재나 도나 깨달음이나 이런 거하고 같은 차원에서 얘기가 되는 거예요. 달마 혈명론에도 그 얘기가 나왔죠. 자성이란 말도 본성이나 뭐 똑같은 말이에요. 인도 가도 아니고 인가가 없다는 말이잖아요. 법 그대로가 마음이다. 그리고 마음이 부처다. 그거 일반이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처는 스스로 존재하는 사람. 이게 이제 존재의 뜻하고 똑같은 거예요. 스스로 존재하는 걸 그건 존재 자체라고 얘기할 뿐인 거죠. 그래서 이 도하고 존재 차원은 결국은 서양 철학에서든 동양 철학에서든 이러한 차원의 내용은 개념으로 설명될 수가 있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원은 인식이란 말도 사실은 붙일 수도 없어요. 자, 그렇다고 그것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추구하는 게 포기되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도란 참된 실존과 참된 존재, 만물의 근원으로 가장 본원적이, 그죠? 이게 이제 노자, 장자, 불교에서 다 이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와 관련되는 용어들이 도나 자연이나 무위나 하늘이나 이다, 뭐 무극이다, 마음이다, 뭐 이런 게 전부 본성이다 하는 게 전부 이런 차원이고, 사실은 야훼나 타타가타, 여래, 야훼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부처하고 야훼하고 타타가타, 여래를 규정한다기보다 설명하는 말 중에 공통적인 게 있잖아요. 언제 어디에나 있지 않는 곳이 없다.
부처도 그렇고 불성도 그렇고. 근데 하느님도 그렇잖아요. 언제 어디에도 있지 않는 곳이 없다. 그 언제 어디에도 있지 않는 곳이 없다라는 이 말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언제 어디나 있지 않다라는 얘기는 언제 어디는, 언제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 어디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언제 어디에나 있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얘기는 시공간하고 무관하게 존재한다라는 얘기니까 결국은 생멸이 없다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죠. 불생불멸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이런 차원이 도나 존재나 깨달음이나 불성의 차원이 되고, 여기는 인도 없고 가도 없으니까 이 차원은 돈도 없고 점도 없어요. 그게 육조현행대사가 말하는 법무돈점이라고 얘기한 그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 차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존재 차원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요, 이 독일어나 한자나 번역이 제대로 잘 된 것 같아요. 자인이 존재라면은 다자인은, 다는 독일어 접두어가 그때라는 의미도 되고 거기라는 의미도 되는데 드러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거기에 존재가 드러난다라는 뜻이 다자인이에요. 어원상 보면. 그리고 한자도 번역이 잘 됐어요. 현 존재는 존재가 나타난다, 드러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현현하는 존재, 앞에서 수식으로 하면 이렇게 해도 되고, 현현하는 실체에서 현실. 이거를 실존주의자들은 한마디로 실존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현실에 존재하는. 그래서 이 하이데거는 우리 인간을 현존재라고 표현을 했어요. 존재자를, 인간이라는 존재자라는 말은 인간을 이제 다른 범주하고 동물이나 뭐 다른 사물하고 구분할 때 인간이라고 하면은 범주로 분류할 때는 존재자가 돼요. 근데 이걸 술어적이란 말은 동사적이란 말이에요. 동사적이란 말이 진행형이라는 뜻이에요. 진행형. 술어적이다라는 말이에요. 술어적. 술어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걸 현존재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는 그때마다 스스로 현존재, 세계 내 존재로서의 현존재, 현재 거기에 개서되어 있는 현존재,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매 순간 그때 그때 그렇게 드러나는 그러한 존재라는 그런 의미로 이 현존재의 의미를 썼어요. 그리고 인간이라는 말을 빼도 이제 한자말 또 다자인이라는 말 그대로 현존재인데, 이 차원은 시간성과 공간성을 가지지만, 시간성과 공간성을 가지지만 이제 연속적인 시간의 흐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때 거기에 우리가 항상 말하는 매 순간 그때 거기 이건데요. 그래서 여기 설명하는 게 좀 복잡하게 이제 그 존재와 시간을 보면은 말이 헷갈려요. 번역을 이제 다른 사람 걸 봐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가만히 읽어보면 결국 얘기가 뭐냐면 현존재의 존재는 자기 의미를 시간성에서 발견한다. 왜냐하면 우리가 드러날 때는 드러나는 장소가 항상 있게 되고 드러나는 시간이 있게 돼요. 그러니까 시간성과 공간성이 이제 현 존재가 드러나는 순간에 시간과 공간이 거기에 존재하게 되는, 시간과 공간이 함께 오는 거예요. 함께 드러난다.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표현해 놨어. 현존재는 자기의 존재 방식에 있어요. 우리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존재 방식이 자기의 과거이지만 이 존재는 대체로 말하면 그때그때 자기의 미래 쪽에서 <laughs> 생기는 거다. 이거는 찰나생 찰나멸하고 똑같아요. 과거하고 미래가 사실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현존재의 공간성은 세계 공간 속에 있는데 우리는 세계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말, 우리가 존재하려면 우리가 존재하는 이 세계하고 관계 맺음이 우리가 존재하는 순간 이미 이 세계하고 존재하고 세계 안에 우리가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존재를 해석하기엔 세계 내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 아프리오리한 것, 그러니까 선험적이란 말이에요. 붙여지는 규정성은 아니면 이어졌다 붙여자. 근원적으로 끊임없이 전체적인 하나의 구조. 요 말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끊임없이 전체적인 하나의 구조라는 말이 그냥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존재는 그 맨 마지막 문단을 보세요. 존재자에게는 자기의 존재에 있어 존재로 관계를 맺어가는 이런 문제지만 그러한 존재는 그때마다 나의 것이다. 때문에 현존재는 사물적으로 존재하는 것으로서의 존재자의 하나의 류의 사례나 법례로 해석되는 일은 불가능하다. 존재론적으로 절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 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인간은 살아서 움직이는 매 순간 변하는 존재예요. 어떻게? 매 순간 그때 그때마다 세계하고 교섭을 하고 다른 사람과 교섭을 하면서 수로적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고정관념으로 규정을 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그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삶이 그렇잖아요. 그죠? 그 삶이 펼쳐지는 거는 매 순간 항상 지금 여기 그렇게 펼쳐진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현존재의 의미예요. 그리고 현존재는 이제 시간성과 공간성을 가지지만 범주나 사물, 법례로 분류되고 대상화할 수 있는 존재자가 아니다. 그 인간을 대상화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인간을 물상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현존재는 세계 안에서 존재와 관계를 맺으면서 바로 그때그때마다 동시에 근원적으로 끊임없이 생겨나는 전체적인 하나의 구조다. 그 내가 누구냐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제 개인에게로 돌리면 나는 매 순간 그때그때 내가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 대해서 인식을 하면서 투사를 하잖아. 그게 자기의 모습이에요. 그걸 지향성이라고 해요. 지향성. 근데 뭐 이런 말은 복잡한 말, 안 하고 넘어갑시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세계 내 존재라고 할 때 그 가운데 부분을 보세요. 가운데 마지막 줄에 세계를 통속적 세계 개념하고 하이데거는 이제 구분을 하는데, 세계는 눈앞의 것의 총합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 세상에 있는 뭐 이것저것을 다 합친 게 그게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눈앞에 어떤 것도 아니고, 또 말하자면 현존재 존재 양식의 한 구조 계기다. 이게 뭔 말이냐 하면은요, 우리 자신이, 이제 마지막 줄 보세요. 밑에 둘째 줄에 세계는 우리 자신이 그것인 현존재, 거기 있음, 거기에 존재하는 방식으로 거기에 존재한다. 말하자면 세계는 실존. 이게 뭔 말이냐 하면, 우리가 세계를 인식할 때 내가 세계하고 관계를 맺는다라는 말은 내가 세계가 이렇다라고 인식할 때 세계는 거기에 그렇게 있을 뿐이에요. 나도 그렇게 있을 뿐이고. 그래서 우리 자신이, 세계는 우리 자신이 그것인 현존, 거기에 있는 그대 있을 때 존재하는 방식으로 거기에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 세계가 실존한다라는 말을 실제로 나를 떠나서 세상에 직접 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현실에서 나와하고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인식하는 세계는, 그러니까 이 불교적인 관념하고 아주 유사해요. 사실은 삼천대천 욕계, 색계, 무색계가 다 한 생각일 뿐이다라고 얘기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존재라는 의미를 제가 설명, 우리가 말하는 현실, 현실이라고 말할 때 그 현실은 범주화하고 대상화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 생각이 현실을 인식해 가고 있는 것일 뿐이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요게 현존재예요. 자, 그러면 이게 그래서 이제 항상 지금 여기로 표현되는 요거는 항상 동시성이에요. 동시성이란 말이 동시인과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인 이꼴 과예요. 인 이꼴 과. 이게 뭐냐 하면 이 중론에서, 나가르주나의 중론에서 전형적인 이런 이제 인식을 보여줘요. 그래서 전에도 예를 들었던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을 하면 예를 들어서 밥의 재료가 뭐예요? 밥의 주재료가 밥을 짓는데 뭘로 밥을 짓습니까? 쌀이죠. 그런데 쌀이 밥의 재료다라고 말하면 맞습니까? 그리고 밥이 되기 전에 쌀이 먼저 있었다. 밥의 재료로서 쌀이 먼저 있었다 얘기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밥이 밥이 됐을 때 밥의 원료는 쌀이다라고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쌀은 밥을 지을 수도 있지만 떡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떡도 안 만들고 밥도 안 만들고 그냥 버려서 썩히면 뭐가 돼요? <laughs> 그 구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동시에 있다라는 말을 꼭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진흙으로 도자기를 만드는데 도자기의 원료가 무슨 진흙이다. 이거는 그래서 진흙이 먼저 있고 원인이고 결과가 도자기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틀렸다. 중론에서는 그게 왜 틀렸느냐 하면 도자기가 완성되는 순간 도자기라는 결과가 있을 때 도자기의 재료는, 원인은 진흙이다라고 동시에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뭐뭇이 드러나는 순간에 결과와 원인이 함께. 그러니까 결과가 없을 때는 뭐뭇이 뭐뭐의 원인이 되고 나중에 결과가 될 것이다 라는 건 아직 오지 않은 거기 때문에 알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시인가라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찰나생 찰나멸이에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일체 모든 것은 매 순간 현현해서 드러나지만 그것은 실제로 실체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그 순간의 인연에 의해서, 여러 가지 인연에 의해서, 이제 불교식으로 표현하면은 육근과 육경이, 그러니까 안이비설신의와 색성향 미촉법이 육식의 작용에 의해서 세 가지가 결합이 됐을 때 동시적으로 거기에 있다라고 우리가 인식할 뿐이라는 거죠. 이게 동시인가예요. 이게 어느 쪽도 하나가 빠지면 안 되고 이제 되지 않는 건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근데 시간의 선후 관계를 가지고 그거를 원인과 결과로 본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동시성이에요. 그런데 이 동시성을 나타내는 말이 동양의 최초 일념자나 태극이나 시중 이런 말들이 사실은 매 순간 그때 거기에 딱 맞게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설이나 장자의 제물론이나 주역의 대대라고 해요. 이 대대라는 말은 뭐냐 하면 연기설이나 제물론이나 이게 주역의 대대가 굉장히 유사한데 서양 철학에도 그런 게 있어요. 모순이란 말하고 비슷한데, 대립되는 상대되는 두 개는 어느 한쪽이 없으면 자기 자신도 존재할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양쪽을 상호 전제하지 않으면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죠. 피차나 주객이나 상하, 고저, 장단, 명암 뭐 이런 것들은 귀천, 범성, 선악, 시비조차도 유무조차도 한쪽이 없으면 그 한쪽도 없어요. 이렇게 존재하는 것을 연기나 대대로 존재한다라고 보는데, 요게 바로 현존재적이에요. 요게 인이꼴 과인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항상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인식은 사실은 이제 동양사상의 핵심이나 불교에서는 현상을 설명하는 게 전부 이 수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체유심조라는 말도 나오게 되고, 상계가 다 이제 허망하다라는 얘기도 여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말하는 존재자의 차원이라는 건 어떤 거냐 하면은요, 이제 제가 이제 이걸 이제 제 책에는 음양상 표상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제 요걸 일관성을 기하기 위해서 존재, 현존재, 존재자로 표현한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내용은 똑같지만, 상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금강경에서 말하는 사상을 말할 때 그 상이에요. 락샤나의 번역인데, 이제 특징이나 특성, 상태, 양상 뭐 이런 뜻으로, 모습이라는 뜻으로도 번역을 하는데, 결국은 불교에서는 분별지나 분별심에서 나오는 관념적인 생각도 상이에요. 구체적인, 그러니까 어떤 대상에 대한 개념 규정화된 고정된 상을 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금강경에서 나오는 게 요거죠. 중생들이 이제 마음의 상을 취하면 이제 아상, 인상, 중생, 수자상에 집착하게 된다. 근데 어째서 그러냐 하면, 만일 뭐 법이라는 상을 취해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상을 집착하는 거죠. 왜? 법이라고 하는 상을 취해도 곧 아상, 인상, 중생, 수자상에 집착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마땅히 법도 취하지 말고 법이 아님도 취하지 말라. 그런 까닭으로 의뢰는 항상 말하였다. 너희들 비구들아, 나의 설법이 뗏목의 비와 같은 줄을 알라. 법이라는 상조차 마땅히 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법 아닌 것에 있어서라. 이러면서 이제 불교에서는 상에 떨어지는 것, 상에 집착하는 것을 지극히 경계하는 이 상이 바로 뭐냐면 사물을 범주화하고 이제 대상화해서 인식한 것을 상이라 그래요. 그래서 존재자가 그런 개념이에요. 존재자가 대상을 사물로 표상화해서 인식한 것. 그 표상이라는 말이 바로 이거예요. Vorstellung이 의식의 내용이 이미지화 되어가지고 대상화된 것. 이거는 이 표상은 물질적 대상뿐만이 아니라 개념적으로 규정된 인식 틀, 그리고 고정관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표상이 되죠. 그래서 이제 범주적 인식이, 하이데거는 이걸 범주적이라 그러는데 하이데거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특정한 장소 관계라는 의미에서 어떤 사물적 존재자의 안에서 사물적으로 존재하는 일이라든지 동일한 존재 양식을 가진 어떤 사물과 함께 사물적으로 존재하는 일은 우리가 범주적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그래서 현존재라고 하기에는 적합하지 못한 존재 양식을 가진 존재자에 속하는 그러한 존재론적인 성격이 것이다. 그러니까 이 대상화된 건데, 자, 그러면 이 상과 존재자의 차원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인식이 바로 전부 대부분 여기에 속해요. 존재자를 사물적으로 범주화해 인식하는 것, 시간과 공간의 제약과 인과의 구속을 받는, 요거를 제가 상시인과로 이제 최종적으로 용어를 이렇게 붙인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시간과 흐름과 공간의 제약이 있다고 생각하는 인식.
원인과 결과가 통속적인 시간과 공간 개념에 의해서 인식되는 거, 이게 상시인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자는 이걸 소지라 그러고, 이제 불교에서는 분별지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차원은 늘 범주를 나누고 상대적으로 이분법적으로 이걸 나누게 됩니다. 항상 인과가 개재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일상적인 현실 세계는 대체로 이 차원을 가지고 세상이라고 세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이게 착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자, 그러면은 이러한 세계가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말하는 세계인데, 그럼 이 세계가 무슨 관계가 있길래 이제 이 얘기를 하느냐라는 거예요.